네, 안녕하세요. 어, 우선 제 영화를 봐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그만 좀 하소를 연출한 심영화라고 합니다. 어, 이 영화는 싸움소가 자주 나옵니다. 싸움소 자주 나오는데 사실 주인공은 인간입니다. 음, 동물을 매개로 해서 인간을 한번 그려보고 싶었습니다. 인간의 폭력성 혹은 잔혹함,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우리 현대사회에서 어떻게 하면 인간과 동물이 공존할 수 있는가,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을 좀 던집니다. 시대가 발전하는데 전통이란 가치도 중요한 가치거든요. 그 가운데서 동물권도 이제 중요한 아젠다로 음, 부상하고 있고요. 인간 세계, 그리고 동물권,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전통이라는 세계 가치가 충돌하는 것을 보여주는 영화입니다. 음, 전 이 영화를 만들면서 최대한 좀 편을 안 들려고 노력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꼭 서울국제환경영화제니까 또 꼭 너무 동물의 편에서 영화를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어떨 땐 철저하게 인간의 면에서 그릴 때도 있었고 철저하게 동물의 면에서 그릴 때도 있는데 모르겠네요. 한번 영화 보시고 잘 판단해 주시고 어, 좀 사회운동으로 좀 번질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을 에스엔에스에 많이 공유해 주시고 음, 평가해 주시고 어, 표현해 주신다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제 영화, 부족한 제 영화 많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주변에 많은 입소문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심영화였습니다.